그러니까 애초에 <laughs> 저한테 똑같은 이야기지만 그게 아쉽지. 저는 나무 볼 때마다 아이고 내가 왔었으면 그 잡았을 때 내놨을 때 내가 들채갖고 딱 떼고 있었으면 바로 넣으면 되는데. 아우 금이 아우 의외로 너무 깊어가지고 많이 깊어요? 저쪽 안쪽이 이게 깊기도 깊고 예, 아예 안 보이네. 이건 사각지대가 너무 많네요.
이제 애 나가고 나서 이제 그래도 놓치고 나서 이제 딱 했는데 한 이틀 정도 일을 하는데 큰 놈에 눈물이 그냥 그 뭐.
고양이 생각 때문에.
예.
일단 오토바이 요 세우세요. 요 맞네. 요거 맞네. 오토바이 요 세우세요. 요 세우세요. 오토바이 요, 더, 더, 더. 소리 시끄럽다. 요 맞네. 밍키 맞아요.
이렇게 맞아요?
자, 시동 끄보세요. 잠시만. 살살 이름 부르면서 잡지는 마치고, 요 보세요.
예.
밍키 맞네.
아, 이렇게 맞아요.
네, 밍키 맞네.
예.
무늬를 내가 다시, 다시 보니까 맞네. 일단 계셔보세요. 그래서 이름 부르고 계세요.
밍키야, 밍키야, 밍키야. 아휴, 니 왜 거기 있노? 내려가자, 집에 가야지. 밍키야, 집에 가자. 아휴, 여기까지 올라오면 어쩌노? 아휴, 여기는 장난이 아닌데. 밍키야, 어, 하, 하, 하. 무겁지 않지? 힘들어요. 손은 절대 놓으시면 안 돼요. 아, 이래 힘들죠?
진짜 힘드네.
지금 며칠째입니까? 와. 그러니까 고양이 이렇게 한번 나가고 잘못 잡으면 이래 된다니까. 아, 밍키도 며칠째 지금 계속 밖에서 십 일이죠.
거의 십 일 가까이 있어.
아, 아,
삼십일 일이 있었으니까 십 일이네, 십 일.
장난. 야, 최근 들어서 정말 힘, 스펙타클하게 힘들게 잡았다. 와, 죽겠다. 아, 음. 아, 방에 두던 방에 두세요.
그리고 저, 저쪽에 저 방충, 아, 저, 저, 문,
창문. 누가 한 마리 있네. 어, 며칠 동안 고생했다. 사살.
아이고, 살살 나와.
돌리세요, 돌리세요.
민키야, 살살. 나와, 나와.
하,
이거 집이다. 토비. 이거 아름이네.
아, 그 먹었어.
응, 민키, 그래.
아유, 집에 왔다, 민키. 아유, 민키야. 고생했다. 사람이 미안한 거지. 배고팠지? 너 나가지 마.
민키 천천히 챙겨줘라.
아유.
이제 일하러 가셔야 되잖아요. 비 오는 날도 배달하는 거야.
예, 비 오는 날도 다 배달하고.
어.
아이고, 진짜 고맙습니다. 아이고.
이래 힘든 거 보셨지?
예. 원래 하나 갖고 네, 네 마리씩 주는데. 아, 이게, 그지.
아.